오늘의 말씀 에스겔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 쪽으로 돌리고 그곳의 성전을 규탄하여 외치고 이스라엘 땅을 규탄하여 예언하여라. 너는 이스라엘 땅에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내가 너를 대적한다. 칼집에서 칼을 뽑아 너희 가운데 있는 의인과 악인을 다 쳐 죽이겠다. 내가 너희 가운데서 의인과 악인을 다 쳐 죽일 것이므로 칼을 칼집에서 빼어서 무릇 육체를 가진 모든 사람을 남쪽에서 북쪽에까지 칠 것이니 그때야 비로소 육체를 지닌 모든 사람이 내가 칼집에서 칼을 빼어 든 줄을 알 것이다. 그 칼은 절대로 칼집에 다시 꽂히지 않을 것이다. 너 사람아, 탄식하여라. 허리가 끊어지는 듯이 괴로워하면서 슬피 탄식하여라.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탄식하느냐고 물으면 너는 그들에게 재앙이 다가온다는 소문 때문이다. 사람마다 간담이 녹으며 두 손에 맥이 빠지며 모두들 넋을 잃으며 모든 무릎이 떨 것이다. 재앙이 닥쳐오고 있다. 반드시 이룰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예언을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칼이다. 칼에 날이 섰다. 칼이 번쩍거린다. 사정없이 죽이려고 칼에 날을 세웠으며 번개처럼 휘두르려고 칼에 광을 냈다. 내 백성의 모든 경고와 심판을 무시하였으니 어찌 기쁨이 있을 수 있겠느냐. 그 사람의 손에 쥐어주려고 칼에 광을 내었다. 살육자의 손에 넘겨주려고 그렇게 시퍼렇게 날을 세우고 광을 냈다. 사람아, 너는 부르짖으며 통곡하여라. 그 칼이 내 백성을 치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를 칠 것이다. 지도자들과 나의 백성이 함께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가슴을 치며 통곡하여라. 내가 내 백성을 시험하겠다. 내 백성이 회개하기를 거절하면 이 모든 일들이 그들에게 닥칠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너 사람아, 예언을 전하여라. 손뼉을 쳐라. 그 칼이 두세 번 휘둘릴 것이다. 그것은 사람을 죽이는 칼이요 큰 무리를 학살하는 칼이다. 사람들 주위에 빙빙 도는 칼이다. 사람들의 간담이 녹고 많은 사람이 쓰러져 죽을 것이다. 내가 성문마다 살육하는 칼을 세워놓았다. 번개처럼 번쩍이는 칼, 사람을 죽이려고 날카롭게 간 칼이다. 칼아, 날을 세워 오른쪽을 치며 방향을 잡아 왼쪽을 쳐라. 어느 쪽이든지 너의 날로 쳐라. 나도 손뼉을 치겠다. 나의 분노도 풀릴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평소에는 자기 방에 앉아서 카톡으로 부모에게 물 좀 가져다 달라고 게으름 부리던 자녀들이라도 데이트를 나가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직접 음식을 가져다 주고 짐도 들어다 줍니다. 좋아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평생을 아무 이유 없이 그렇게 대신해 줄 수 있는 분은 부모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식의 고통을 바라보는 부모는 차라리 내가 아프고 내가 죽는 것이 낫지라고 말하며 대신 죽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사랑하신 하나님도 우리의 죄의 문제 때문에 많이 아파하셨고 해결되지 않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인자라고 부르시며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며 이스라엘 땅에게 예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에스겔에게 주신 예언의 내용은 당신께서 칼집에서 칼을 빼어 모든 백성을 남에서 북까지 쳐서 멸하실 것이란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 칼을 날카롭고 빛나도록 갈았다고 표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다시 명령하십니다. 당신이 보내시는 날카로운 칼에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을 예언한 후에는 탄식하고 부르짖고 통곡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방에서 칼을 모아 대열을 이루고 그 칼들이 당신의 손뼉에 맞추어 이스라엘을 치게 하실 것입니다. 앞선 장에서는 숲에서 일어난 불로 표현된 하나님의 심판이 이번 장에서는 여호와가 준비하신 날카롭고 빛나는 칼의 심판으로 표현됩니다. 심판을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날카로운 칼이 대열을 맞추고 하나님의 신호에 맞추어 오른쪽 왼쪽으로 휘둘러지며 이스라엘 백성을 멸하는 것은 이방의 군대, 즉 바벨론의 잘 훈련된 군대가 유다를 멸망시킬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모든 것을 전한 후에 탄식하고 부르짖고 통곡하라고 하십니다. 이제 통곡한다고 해서 심판이 돌이켜지지는 않지만 슬피 울며 잘못을 뉘우침을 통해 심판 이후의 회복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명령에 따라 아무리 울어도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만큼 아프게 울 수는 없습니다. 진정 허리가 끊어지는 아픔으로 이스라엘을 위해 슬피 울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느끼는 아픔과 슬픔은 주님이 느끼신 아픔과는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칼에 베이는 아픔과 비교할 수 없는 사랑하는 이가 고통받는 것을 지켜보는 아픔, 그 아픔을 겪으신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리고 우리도 주님처럼, 선지자처럼 이 시대를 위해, 그리고 죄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탄식하고 통곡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기를 소망합니다.